패션을 향한 인간의 욕망은 고금을 망라한 불변의 가치. 그렇다면 1920년대 패션의 성지, 경성을 누볐던 신여성들의 must-have 아이템은 무엇이었을까요? 1920년대 경성거리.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향하는데요. 도대체 어디를 보고 있는 거죠? 이럴 수가! 경성의 핫스타들입니다. 떴다 하면 시선 집중. 내가 바로 경성의 페피오. 내가 걷는 길이 런웨이다.
제가 좋아하는 모자들을 저 때부터 다 쓰셨구나.
화려한 포스 뿜뿜하며 조선바닥 씹어먹는 오늘의 여성들. 그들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합시다. 책 넓은 모자 아래로 드러나는 구불구불한 머리와 짙은 화장, 어깨선을 따라 우아하게 떨어지는 자주빛 숄과 화려한 핸드백. 여기에 패션을 완성시킬 옥스퍼드화까지. 아, 이제 알겠습니다. 그들의 정체는 바로 modern girl, 모던 걸. 당시 패션을 이끌던 주인공. 요즘 말로 바꿔 표현하면 조선의 핵인싸 정도가 되겠네요. 경성의 대표적인 모던걸, 무용가 최승희의 패션은 당대 여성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는데요.
너무 멋있어. 너무 멋지시다.
1920년대는 보이시함을 강조하는 패션이 크게 유행했습니다. 가슴과 허리 라인을 직선으로 떨어뜨려 여성의 라인을 최대한 배제시켰죠. 그리고 이는 활발하고 자유로운 신여성상을 일컫는 플래퍼 룩으로 불렸죠. 그러나 이들이 처음부터 경성의 패션을 선두했던 것은 아닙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다란 장옷으로 얼굴을 가리며 다녀야 했죠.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길고 펑퍼짐한 한복 치마는 어찌나 불편했던지. 1919년 3.1운동을 거치고 나서야 비로소 입기 편한 형태로 보급되었죠. 이 시기 전통적인 여성 역할에 대한 거부 행위로 단발머리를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머리카락을 자른 신여성, 즉 모단걸이라고 부르며 비꼬는 세력도 등장하게 되죠. 각종 만평이나 기사에선 그들을 못된 걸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걸핏하면 사치와 향락을 즐기는 허영의 아이콘으로 몰아가기도 했죠. 그러나
착각하지 마. 너 혼자선 절대 MC 못 건드려.
경성의 여성들은 당당히 맞섰습니다. 그들은 자기 표현과 해방의 수단으로 패션을 적극 활용합니다. 켜켜이 묵은 구시대적 여성관을 깨고 자신의 자유와 개성을 지킨 수많은 여성들. 그들의 용기는 우리나라 패션 변천사의 한 획을 그으며 화려하게 마무리됩니다.